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그 혈액순환에 좋게 하는 방법으로 레몬을 이용하는 방법을 좀 말씀드려 보겠습니다. 그 레몬을 하루에 한 개씩 이렇게 해서 아침 저녁으로 한 개씩 레몬 즙을 해서 먹는 방법인데요. 일단 그 혈액순환이 안 좋으면 고혈압이 온다라든지 고지혈증, 콜레스테롤 이렇게 있는 분들한테 좋은 방법인데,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그 레몬은 혈액순환에 참 좋습니다. 좋은 과일인데, 방법으로는 증상이 좀 있을 때 아침 저녁으로 한 알씩 해서 그 레몬즙을 만들어 드시는 방법, 그리고 그 레몬즙의 껍질은 차로 마시거나 또 피부가 안 좋은 곳이 있으면 바르는 방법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그 아침 저녁으로 레몬 1개를 지금 레몬을 준비를 했는데, 한 개를 준비를 했는데 이것을 반으로 잘라서 그릇에 그 레몬즙을 짜내어서 그대로 마셔도 되고, 그렇게 양은 많지 않습니다. 마셔도 되고, 그 요구르트에 타서 드시는 방법이 있습니다. 먼저 한번 레몬즙을 먼저 짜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준비된 레몬을 반으로 자르겠습니다. 자른 다음에 양 옆에를 이렇게 잘라내서 양쪽을 이렇게 잡고 즙을 짜게 되면 이렇게 즙이 떨어지고 있는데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습니다. 한 개를 다 짰고요. 한번 다시 남은 것도 마저 짜보겠습니다. 그냥 짜보겠습니다. 이건요.
예, 다 짰습니다. 짠 다음에 레몬즙이 이 정도 나왔는데 이것을 컵에 따르겠습니다. 이 상태로 해서 한 숙주잔 한 반 정도 나올 수가 있는데 이것을 그냥 드시거나 그렇지 않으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 요구르트 한 병과 타서 이렇게 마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남은 껍질은 피부에 바르거나 아니면 차를 끓여 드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하게 되면 그 혈액순환도 잘 되고 또 피부도 고와지고 좋아지는 이런 효과가 있을 수 있습니다. 그 싱싱한 레몬을 사용해야 되고 상하거나 마른 것은 레몬즙이 많이 나오지도 않고 그러기 때문에 매일 그 싱싱한 레몬으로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은 혈액순환에 좋은 레몬을 활용해서 혈관과 혈액순환이 좋게 하는 방법과 피부를 좋아지게 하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. 내용이 좋았다고 생각되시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